안녕하세요, 민미코 용수입니다. 자, 뭐 냉감용 티셔츠 많이 나옵니다. 만원 이하 많습니다. 많은데, 예, 뭐 동급 성능에 비슷한 성능이다 그러면은 당연히 저렴한 거 찾으시겠죠. 예, 브랜드도 뭐 보시는 분들 계시겠지만, 예, 브랜드 뭐 마운티아, 예, 지금 마운티아에서 많이 출시하고 있어요. 지금 제가 이렇게 지금 추천드리는 이 티셔츠 말고도 어, 지금 마운티아 쪽으로 이렇게 검색을 해보시면은 마운티아가 지금 가장 저렴한 가격에, 예, 여름 전용 뭐 냉감 티셔츠들 많이 할인을 하고 있고요. 어, 다른 브랜드 괜히 뭐, 예, 들먹이지 않겠습니다. 뭐 타 브랜드가 뭐 할인을 하니 안 하니 뭐 그런 건, 예, 그 브랜드 마음이니까. 예, 어쨌거나 지금 뭐 마운티아 쪽으로 할인을 많이 하니까 여러분들께 마운티아 또 추천을 드립니다. 예, 지금 뭐 앞에 제가 추천드렸던, 예, 티셔츠 냉감 기능에다가, 어, 여기 이제 등판에, 예, 등판에 또 통풍 기능까지 더해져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얘는 등, 등판에 통풍 기능은 없어요. 예, 냉감 소재, 항상 냉감 소재라 하면은 뭐 보시면은 이제 폴리에스터, 폴리우레탄이 이렇게 가미된, 예, 여름용 티셔츠입니다. 자, 뭐 티셔츠 한두 장 가지고는 여름을 날 수가 없기 때문에, 그리고 하루도 못 납니다. 하루. 솔직히 이렇게 뭐 출조를 한다든지 뭐 내가 일을 한다든지 작업을 한다든지 하시면은 하루에도 뭐 티셔츠 갈이 몇 번 하셔야 돼요. 예, 그래서 막상 이렇게 제가 여름 전에 뭐 이렇게 추천을 드렸지만은 지금 보시면은 뭐 품절돼 갖고 사라져 버린 것도 있고요. 또 품절이 되었다가 다시 이렇게 검색을 또 돌려서 보면은 다시 또 입고가 되어 있는 것도 있어요. 가격이 만약에 뭐 올라갔다 그러면 여러분들께 추천 절대 안 드립니다. 괘씸해가지고. 자, 지금 보시면은 뭐 제가 따로 이제 더 설명드릴 건 없을 것 같고요. 사이즈 지금 보시면은 뭐 화이트, 화이트라고 하지만은 여기 지금 보시면 이제 그레이가 가미된 뭐 화이트, 어, 그레이, 예, 뭐 구십오, 백, 백오, 구십오, 백, 백오, 예, 예, 출, 출시가 뭐 칠만 이천 원, 예, 오만 칠천 원, 아, 오만 칠천 원, 오천칠백 원이죠. 예, 구십이 퍼센트. 어, 상품평 그냥 보시고요. 예, 이 가격에 그냥 전부 다, 어, 전부 다 그냥 가성비 갑이 다 해놨습니다. 예, 어, 이 가격이니까. 예, 이 가격이니까. 자, 뭐 시장표 묻지마, 우리 뭐 흔히 말하는 뭐 시장표, 예, 뭐 묻지마 브랜드 티셔츠보다 더 저렴해요. 그냥. 예, 사이즈가 다 있고 하니까 막상 클릭했는데 사이즈가 없을 경우에 이, 이거 구십오 사이즈만 이렇게 덩그러니 있을 때 좀 짜증나죠 또. 예, 지금 구십오, 백, 백오 사이즈 다 있으니까, 어, 마운티아 그냥 노엔이라 치시고요. 마운티아 노엔, 마운티아 노엔입니다. 노엔, 마운티아 노엔 치시고, 최저가, 예, 지금 오천칠백 원, 오천 원대 보시면 돼요. 예, 여기 지금 뭐 만 원짜리 뭐 이런 거 보실 필요 없이 칠천 원짜리도 보실 필요 없이 오천 원대, 예, 뭐 특정 사이트 뭐 제가 찝진 않겠습니다. 오천 원대, 오천 원대 들어가셔가지고 뭐 최저가면 오천 원대 이렇게 쭉쭉쭉 있죠. 뭐 오천 원대, 뭐 특정 사이트 제가 뭐 찝을 필요 없이 오천 원대 들어가셔가지고 할인율 뭐 높다, 내가 선호하는 사이트 오픈마켓이 여기다 뭐 하시면 들어가셔가지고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예, 뭐 지금 뭐 한 팔만 원 가까이 되는 티셔츠 지금 오천 원에 여름용 티셔츠 한 장, 한두 장 구매했더니만 어, 낚시를 가보고 등산을 가보고 오랜만에 뭐 이렇게 아웃도어를 즐겨보니까 어, 역시나 여름용 티셔츠는 한두 장 가지고 뭐 두세 장 가지고는 도저히 안 되겠더라. 여벌로 몇 벌이 있어야겠더라. 예, 당연히 여벌로 몇 벌 있어야 됩니다. 예, 뭐 주말마다 뭐 나가신다. 어, 지금 앞으로 이제 뭐 칠월달 더 들어가게 되면은, 깊숙이 들어가게 되면은 뭐 팔월달, 구월 초까지, 예, 뭐 아웃도어를 즐기시는 분, 뭐 즐기지 않는 분이라 하더라도 티셔츠 기본적으로 착용하고 계시죠. 예, 한두 장 가지고 절대 안 됩니다. 하루에도 한두 장 가지고 모자라는 분이 계세요. 예, 뭐 여벌로 필요하신 분들은 저렴하게 지금 할인율 가장 높고 가장 저렴하게 팔면서 전부 다 사이즈 걱정 안 해도 되니까 뭐 필요하신 분들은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좋은 저녁 되시고요. 어, 뭐 태풍, 예, 태풍이 올라온다 그러는데, 어, 아직까지는 남해, 예, 남해안 수온이, 예, 아직까지는 그래도 태풍이 더 크게 발전하지 못하도록 수온이 아직까지는 뭐 차갑다고 하니까 다행입니다. 어, 오는 김에 그냥 진로를 바꿔서, 예, 다른 쪽으로 그냥 가버렸으면 좋겠고요. 예, 태풍 피해, 그리고 또 비, 비도 많이 온다고 합니다. 예, 비 피해 없으시도록 유의하시고요. 즐거운 한 주, 안전한 한 주 되시기 바랍니다.